농담성 훈시라는 말은 제가 들어본 적이 없는데요. 또 어쩌라는 거죠 도대체? 도대체 이 말은 무엇인가? 타령을 조장하는 말인가? 열받으라고 한 말인가? 약 올리는 말인가? 농담도 여러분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나 이 말 하고 싶어. 그 말 하세요. 근데 그 공직에 나가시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즐거운 어린이날입니다. 어, 저는 어린이들이 있죠. 지금 그 어린이들은 학원에 갔고요. 최근에 군 관련된 뉴스가 진짜 봇물 터, 터지듯이 터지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이제 뉴스들이 있는데 제가 이제 차근차근 하나씩 브리핑을 할 생각이고요. 일단 오늘 드릴 말씀은요. 그 육참 총장님께서 또 말실수를 하셨죠. 언제 또 하셨나요? 지난번에는 부사관 간담회에서 주임원사 간담회였죠. 그 자리에서 장교들이 부사관에게 주임원, 주로 이제 주임원사가 타겟이 되겠죠. 왜냐면 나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초임 소위랑 주임원사랑 나이 차이가 한 이십 년 정도 나, 나지 않나요? 더 날 수도 있고 뭐 덜 날 수도 있지만 이 반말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죠. 그때 이 총장님께서 반말하는 것이 원칙이다. 근데 반말을 안 한다고 해서 기분 나빠하지 마라. 그리고 세 번째 뭐예요? 존댓말 해주면 고마워해라. 네, 그렇게 얘기를 하셨죠. 어, 좀 굉장히 신선한 충격을 받아서 제가 그거에 대해서 영상을 찍었었는데 저는 그거는 분명히 실수라고 봐요. 왜냐면 그런 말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였어요. 제가 긁어 부스럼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상호 존중과 배려해라. 그 말만 했으면 됐을 거예요. 총장님이라면. 그러니까 우리가 각자 위치에 맞는 말을 해야 돼요. 내가 어떤 공직에 있으면 내가 개인적으로는 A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자리에 있다면. 그 자리가 주는 무게감이 있고 그 말의 무게가 달라요. 그래서 아무렇게나 하면 안 돼요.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싶으면요. 그 자리에 가면 안 되죠. 그래서 말의 무게, 그러니까 그 직위의 무게에 맞는 말을 해라. 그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총장님이라면, 육참 총장이라면 그런 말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번에는 뭐라고 하셨는지 한번 먼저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한겨레 신문이고요. 어, 남영신, 이분이 이제 육참 총장이죠. 신임 장교에게 한 말이에요. 여러분 훈련 때 여러분들의 애인은 딴 사람을 만날 것이다 라고 말을 하셨어요. 굉장히 재밌죠. 자, 이게 헤드라인이었고요. 어, 초임 장교들이었어요. 대상은 훈시 중이었고요. 실언을 하셨죠. 공개되자 적절치 못했다라고 사과를 하셨다고 하십니다. 자, 이분이 이제 육참 총장님이시고 여기 보면은 이게 계급장이죠. 포스타, 포스타.
예, <laughs> 포스터고요. 여기 보면 여러분 이게 기장이죠, 기장. 기장이라고 해서 여기 보면은 이게 뭐 기장 함부로 달면 안 되죠, 여러분. 이게 다 그 사람의 군 경력을 나타내 주, 주는 거예요. 지휘관, 뭐 대통령 표창 받은 거 그런 것들이 이제 광복 오십 주년 적십자 기장, 이거는 삼십 년 복무했다는 거죠. 삼십 년 복무. 그래서 이걸 보면요, 이거 막 아무거나 갖다 붙이는 게 아니라 이걸 보면은 그 사람의 군 경력이 쭉 나와요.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육군본부 소속의 육군본부라는 거죠. 육군본부 배지, 태극기 배지도 붙이네요. 이렇게 알 수 있고, 이분입니다. 이분. 자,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자, 육참 총장이 신임 장교들을 대상으로, 자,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그 사람이 어떤 지위에 있는지가 그 사람이 발언이 적절하냐 안 적절하냐를 판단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신임 장교였습니다. 대상이. 그리고요, 그리고 뭐라고 하셨냐면요. 여러분이 훈련 받는 동안 이성 친구들은 다른 사람을 만나고 있을 것이다. 농담성 훈시를 해서 입길에 올랐다. 자, 군 수뇌부가 코로나십구 방역으로 장기간 고통을 견디고 있는 젊은 군인들의 사기를 떨어뜨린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나온다. 자, 그러니까 이분이 하신 말 중에 논쟁이 되는 건 이거예요. 너네들이 훈련받는 동안 너네 이성 친구들은, 그러니까 너네 남자친구, 여자친구들은 다른 사람을 만나고 있을 것이다. 자, 여러분 이게 훈시예요. 대상은 신임 장교들이었고 그 말의 성격은 훈시 중에 나온 거예요. 훈시 중에. 자, 근데 농담성 훈시. 여러분, 이 농담성 훈시라는 말은 제가 들어본 적이 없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격식이 있는 자리인 거예요. 그냥 뭐 식사 후에 환담. 그렇죠, 여러분. 환담이란 것이 있잖아요. 이럴 때는 뭐 나올 수 있다 쳐요. 서로 간에 뭐 친교를 위해서 하는 자리라면은 농담성으로 할 수 있다 치지만 훈시입니다. 훈시. 여러분, 훈시가 뭔가요? 한번 찾아볼까요? <clears throat> 여러분, 훈시의 사전적 의미 한번 찾아볼게요. 이게 우리가 국어사전적 의미를 정확히 아는 게 중요한데요. 자, 우리가 국어사전 훈시를 찾아보면요. 상관이 하관에게 직무상의 주의사항을 일러 보임. 그런 거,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가르치는 거, 타이르는 거, 관청의 명령을 일반에게 알리는 일, 보통 그런 것인데요. 농담성 훈시라는 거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직무상의 주의사항을 알려주는 게 훈시인데 이, 어떻게 농담성 훈시를 하죠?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자, 이 말이 나오게 된 배경을 한번 살펴볼까요? 사일 육군에 따르면 남 총장은 지난달 이십일일 전남 장성 육군 상무대에서 갓 임관한 포병 장교들이 야외 훈련을 참관한 뒤 삼월부터 외출 외박을 못 나간 것을 미안하게 생각한다. 수료하고 육 개월에 자대 가기 전에 잠깐이라도 휴가를 가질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다. 이거는 좋죠. 잘하셨어요. 남 총장은 이어서 장교들 중 여자친구, 남자친구 있는 소위들이 많이 있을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못 나가고 있을 때 여러분들 여자친구, 남자친구는 다른 사람을 만나고 있을 이라고 말한 뒤 훈시를 마친 것으로 파악됐다. 이게 무슨 말이죠? 어, 어쩌라는 거죠 도대체? 타령하라는 얘기인가요? 타령해! 야, 너, 너 남자친구, 여자친구는 지금 네가 여기서 열심히 훈련받고 있는 동안 다른 사람을 만날 거야. 이건 도대체, 자, 말을 했다면요. 그 말의 목적이 있어야 돼요. 왜 이런 말을 했지? 그런 목적 없이 말을 했다면 안 되는 거죠. 적어도 총장이라는 직위에 있는 사람이 갓 임관한 초임 장교들에게 그것도 훈시 자리에서 아무런 목적도 없는 말을 했다? 문제가 굉장히 큰 겁니다, 이거는. 그리고 그냥 넘길 수 있는 말도 아니고 도대체 이 말은 무엇인가? 타령을 조장하는 말인가? 열받으라고 한 말인가? 약 올리는 말인가? 약 올리지 그런 건가요? 그러니까 너 빨리 나가서 너 지금 네가 지금 여기서 훈련받고 있을 때가 아니야. 너 남자친구 여자친구는 지금 바람피고 있을 건데? 지휘관이, 그것도 사성 지휘관이 말을 했다면 그 말에는 목적이 있어야 되고요. 그 말을 들은 사람한테 어떤 행동을 촉구하는 말인 거죠. 훈시는 원래 그런 거죠. 그럼 어떤 행동을 촉구하는 것인가? 이 말의 목적은 도대체 무엇이었고 초임, 이제 갓 임관한 초임 장교들한테 무엇을 촉구하는 것인가? 아무것도 없어요. 오히려 뭘 촉구하면 그 말 듣고 어떤 행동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타령, 타령하라는 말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알 수가 없습니다. 이 자리에 초급 간부 지휘 참모 과정의 일환으로 상무대 예하 포병학교에서 교육을 받던 약 이백 명의 초임 장교들이 모였었다. 사람도 되게 많이 있었네요. 예, 총장님이 오시니까 이 정도는 모여야 되겠죠. 농담이었다고는 하지만 육군의 최고 책임자가 입에 담기엔 너무 가볍고 부적절한 발언이었다는 지적이 이어진다. 농담이었다고 한, 한다고요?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농담을 하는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농담도 여러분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 농담이 더 어려운 거예요. 그냥 딱딱한 말, 직무상의 말을 전달하는 게 더 쉽고요. 농담은 그보다 더 수준이 높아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농담 잘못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관련 보도가 나오자 육군은 즉시 사과했다. 사과로 될 말이 아니죠. 이미 뱉었잖아요. 남 총장은 육군 공보실을 통해 상무대 신임 장교 지휘참모 과정 중에 있었던 현장 지도 과정에서 부적절한 표현을 사용한 데 대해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 임관 후 상무대 입교에 이 개월여 동안 주말에도 제대로 된 외출 외박도 못하고 교육에 임하고 있는 신임 장교들을 격려하는 자리에서 신임 장교들의 경직된 마음을 다독이며 긴장을 풀어주기 위해 친구를 예로 든 적절하지 못한 표현이 언급됐다고 밝혔다. 친구를, 이게 무슨 말이죠? 긴장감을 풀어주기 위해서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바람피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다고요? 네, 말이 안 되는 거죠. 아니, 도대체 어떤 의도로 이 말, <laughs> 무슨, 이 말을 할 때 도대체 무슨 생각이었을까? 총장님은.
우리 총장님은 무슨 생각을 하셔, 하시고 계셨을까? 물론 그 상황은 이해가 돼요. 자, 이 초임, 초임 장교들이 입교해서 상무대 입교해서 이 개월 동안 주말에도 제대로 된 외출박도 못하고 이런 게 마음이 안타까웠을 수 있죠. 마음이 안타까울 수 있어. 그러니까 아마 제가 이야기하긴 그래요. 너가 여기서 훈련 받고 있는 동안 너네 여자친구, 남자친구는 딴 사람을 만나고 있을 거니까, 바람 피고 있을 거니까 총각을 다퉈서 빨리 가서 다 잘 다독여줘라. 그런 의미였겠죠. 선회하자면. 선회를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지만 굳이 선회하자면 그런 의미였겠죠. 근데 말을 이렇게 하면 안 되죠. 말. 이 말은 뭐예요? 뒷부분을 얘기 안 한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거 아무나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런 거 있죠. 경직된 마음을 다독이며 긴장을 풀어주기 위해서, 이거는 진짜 어려운 일이에요. 안 하느니만 못한 일이 됐죠. 근데 문제는요, 여러분, 이게 한 번 있었던 일이 아니잖아요. 지난번에도 부사관에 대해서 한 번 또 말실수를 했죠. 그럼 이게 두 번째죠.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우리는요, 여러분, 사람을 계속 평가해야 되는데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공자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관과, 그 사람의 허물을 살펴라. 그런 말이 나오거든요. 자, 그걸 한번 제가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이인편 칠 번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자, 공자가 말하기를 인지과야, 사람의 허물이란 각억이당 각각 그 유형이 있어요. 그래서 관과, 그 사람의 허물을 살펴는 것만으로도 뭘 알 수 있대요? 사지인약, 그 사람이 인한지 인하지 않은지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인은 뭐냐면요, 애인입니다. 애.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인이거든요. 인은 결코 추상적인 게 아니에요. 다른 타인을 사랑하는 마음이 인인데 그것을 뭘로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우리가 그러잖아요. 아, 저 사람이 어떤지 어떻게 알아보냐. 그렇게 하소연을 하시지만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많아요. 우리가 안 해서 그렇지. 그 수많은 사람을 알아보는 방법, 지인의 방법 중에 하나가 뭐예요? 여기 나오죠. 관과, 그 사람의 허물을 살핀다. 허물을 통해서 그 사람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중요한 거? 반복된 허물은 우연이 아니라 문제다. 그 사람의 문제입니다. 지금 두 번 하셨죠? 공자는 불이과라고 했죠. 같은 잘못은 두 번 하지 않는다. 한 번은 봐줄 수 있어요. 관과. 총장이라는 그 직위에 맞지 않은 말을 두 번이나 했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개인적으로 욕먹는 건 그건 문제가 아니에요. 그거는 그냥 개인의 피해로 끝나지만 어떻게 돼요? 총장이라는 그 지위, 총장이라는 사람의 말의 무게를 아주 가볍게 만들어 버렸어요. 그러면 육군 참모 총장은요, 유사시에 명령을 내려야 되는 사람인데 말이 가벼워졌잖아요. 그 명령도 가벼워지게 된 거예요. 그게 문제인 거죠. 말 실수한 게 문제가 아니라 그로 인해서 뭐가 따라와요? 그 직위에 있는 사람이 앞으로 해야 될 명령이나 정말 반드시 따라야 되는 그 군대는 상명하복이잖아요. 상관의 명령은 따르죠.
복종한단 말이에요. 정당한 명령이지만 물론 상관의 정당한 명령에 복종하도록 되어 있는 그 군의 구조 자체를 무너뜨리는 일이에요. 이거는 그냥 우스갯소리로 넘어갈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예. 다른 사람이 하는 말실수랑은 그 무게감이 완전 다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심각한 우려를 표하며, 그래봤자 일개 변호사 나부랭이가 하는 우려가 무슨 큰 근심 걱정이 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각한 우려를 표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고요 여러분. 음, 그런 겁니다. 사람들은요, 각자 위치에 맞는 말을 해야 돼요. 그게 싫으면요, 공직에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공직에 나간다는 건요, 그 자리에 맞는 무게감이 있어야 되고요, 책임이 따르는 거거든요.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어, 나 이 말 하고 싶어, 그만 하세요. 근데 그 공직에 나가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을 여러분 평가할 때요, 누군가를, 내가 누구를, 누군가랑 관계를 맺고 누구랑 관계를 끊을 것이냐, 그게 가장 중요한 문제인데요. 우리가 삶을 살면서 관계를 잘 맺는 거, 그것에는요, 끊는 것도 포함돼요. 잘 끊어야지 잘 맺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과 관계를 잘 맺고 잘 끊을 것이냐, 그 자리 문제인데, 그 중에 하나가 뭐예요? 관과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허물을 살펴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내는 것. 허물을 살펴라. 반복된 허물은 뭐라고요? 우연이 아니라 그 사람이다. 그냥 그게 그 사람인 거예요. 우리는 이번 참모총장의 사례를 통해서 뭘 알 수 있어요? 관과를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예요? 불이과. 같은 잘못을 두 번 하지 않는 것. 우리가 살면서 그런 자세를 견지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휴일날 어린이날 엄마 사무실 가니까 좋지?
어, 난 귀멸의 칼날 봐서 좋아.
너무 좋지? 엄마 사무실 가서?
음, 이유가 그건 아닌데.
그거 같은데?
아니.
어린이날 엄마 사무실 가서 공부하는 건 정말 즐거운 일이야, 그지?
아니야.
뭐라고?
맞아.
맞지? 너무너무 즐겁지?
아.
대답을 해주세요.
너무 즐거워.
표현해봐. 즐거움을 표현해봐.
즐겁지 않아.
너 이따 귀칼 없어.
아니, 너무 즐거워.
그치?
음.
음.